경기도 광명에 왔습니다. i30이고요. 등속 안 빠져갖고 저한테 요청해서 왔는데 큰 기대는 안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빠졌습니다. 조인트 보시면은 지금 와, 얼마나 많이 고생하셨겠어요, 그죠? 여기 보시면 <laughs> 녹도 엄청 많고요. 아, 까마귀님 감사합니다. 뺐습니다. 그만 가보겠습니다. 경기도 부천에 와 있습니다. 인젝터 고정볼트가 부러져 갖고 인젝터가 올라왔어요. 지금 퀵소스 마무리 박았거든요. 인젝터 조립하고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예전 같으면 헤드를 교환하거나 했어야 되는 걸 상황이었거든요. 그나마 지금은 퀵소스 작업으로 마무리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십시오. 2011년식에 23만 킬로 탄 XM5입니다. 주행 중에 발전기에 경고등이 들어와갖고 전화 주고 오셨는데요. 가게 앞에서 멈췄어요. 근데 자동차도 마지막 한 번의 기회를 주거든요. 혹시 충전 경고등이라든가 그런 게 들어오게 되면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발전기가 좀 쉽게 보입니다. 이쪽에 보이거든요. 이럴 때는 한 번의 기회를 줘요. 차는 망치라든가 단단한 거로 몇 번 쳐주세요. 그러면 다시 좀 살아나거든요. 잠깐 살아날 수 있습니다. 잠깐 옮기실 수 있으니까는요. 몇 년 전 아픈 과거를 얘기하겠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타이어 캡이거든요. 캡. 순정 같은 경우에는 보통 플러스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조금 멋나게 하시려고 이런 알루미늄으로 바꾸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2년 전에 SM5 이것 때문에 센서 부러뜨려 먹었어요. 풀어도 안 풀어져요. 지금 이 차도 이게 안 풀리거든요. 혹시나 이 캡을 빼고서 이쁘게 하시겠다고 이거 꼽으시는 분들 조금 신중하게 좀 생각하고 꼽아주세요. 지금 반대편에 지금 펑크가 났어요. 못이 이게 박혔거든요. 근데 이게 안 풀려요. 차주분도 안 풀려서 저한테 오셨는데 안 풀리면 그냥 내비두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일단은 갈아서 뺐습니다.
요게 지금 흔적이거든요. 요게 부식이 일어나면서 얘를 꽉 물어버려요. 그러면서 풀리지도 않고 조이지도 않고 그러거든요. 지금 반대거 한번 살짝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게 풀어줘야 되는데 같이 따라 돌아요. 일단 요거 빼는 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쪽에 못 박힌 거 빼고 펑크 때운 다음에 지금 바람 새고 있습니다. 펑크 때우고 반대 거 한번 갈아보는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이걸 좀 갈아주시면 돼요. 갈다 보면은 나사산 살짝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때까지 좀 갈아주셔야 됩니다. 나사산이 좀 나왔거든요. 한쪽만 가지 마시고 옆에서 좀 가신 상태에서 나사산이 나왔다 그러면은 리퍼를 이용해서 이렇게 아니고서는 이걸 풀 수가 없어요. 이 상태에서 푼다고 해서 풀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조금 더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중요한 건 펑크 나서 바람을 넣어야 되잖아요. 안 풀리니까 바람을 넣을 수가 없어요. 넣다 보면은 센서 타이 같은 경우에는 센서를 바꿔야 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또 바꾸고 또 세팅하고 뭐 그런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이게 혹시나 만약에 이거를 고무 제품이 아닌 액세서리로 만약 꼈다 그러시면은 풀어보시고, 풀린다 그러면은 뭐 좋은 방법 있을까요? 뭐 거기다 구리스 한번 쳐볼까요? 이게 지금 부식이 돼서 그런 거거든요. 좀 돌아갔어요. 이게 원래 오리지널은 스텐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알루미늄은 부식이 돼요. 부식 돼버리면은 안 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만약에 이게 알루미늄 제품으로 만약에 액세서리 끼셨다 그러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뭐 구리스를 좀 돌리는 부분에다가 지금 풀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허용 가루가 있어요. 이게 부식이 돼서 그런 거거든요. 그럼 꽉 잡아서 안 풀리는 거예요. 지금 가루 날리시는 거 보일 거예요. 제가 이 제품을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면 하얀 가루 있잖아요. 가루 때문에 고착이 돼서 그런 거거든요. 바람 내는 거 이것도 좋습니다. 원터치예요. 원터치. 그 상태에서 좀 털어주고 기존의 플라스틱으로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기존에 탈거한 거고요. 요거는 알루미늄 재질이라고 봐야 되나요? 요건 부식이 심해요. 그래갖고 어느 정도 사용하게 되면은 물이 유입이 돼 가지고 부식돼 가지고 안 클린 경우가 많거든요. 원래 기존의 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은 센서 타입이에요. 이 고무 타입 같은 경우야 그냥 잘라버리고 교환하면 비용 얼마 안 들지만은 센서 타입은 보통 한 7, 8만원, 외제차는 더 비쌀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예전에 나왔던 거예요. 사실 이건 왔다 뽕이에요. 이거는 스댄 녹이 전혀 안 납니다. 쓰시려면 이런 거 쓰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은 옛날 게 더 좋아요. 근데 지금은 더 이쁜 거를 고집하다 보니까 이런 모양, 이게 사실 이쁘긴 이쁘잖아요. 그죠? 이쁘긴 이쁜데 이거로 인해서 캡이 안 열려서 센서를 이 고장나는 하게 하는 원인도 될 수 있거든요. 이게 차주분이 빼달라고 해서 뭐 하면 상관이 없지만은 타이어 공기압 무료로 봐주다가, 저 같은 경우는 2년 전에 무료로 봐주다가 망가뜨려서 10만원 떡 사 먹었습니다. 그 차주분 사업소 가셔갖고 교환하고 저한테 요금 청구하시더라고요. 아, 그때 서운 좀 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런 타입은 아예 안 건넵니다. 그리고 아니면은 차주분한테 좀 풀어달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못 풀으면은 얘기하죠. 이렇게 해드릴까요? 해서 원하시면 비용 받고 해드립니다. 일반 정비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자가 정비하시는 분들 차 이쁘게 꾸민다고 이런 거 절대 쓰지 마세요. 아니면은 이 안에다가 뭐 그리스 좀 바르면 좀 어떨까? 그건 모르겠어요. 그냥 기존 거 그냥 사용하세요. 그냥. 샵 이전했습니다. 이사 했고요. 아직 정리는 아직 못했습니다. 올해 말을 목표로 열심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짐 같은 거 올려놨고요. 제일 중요한 거 리프트 2개 갖다 놨고요. 작업 좀 해봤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비가 와도 이제 작업할 수 있고요. 뜨거운 햇빛 아래서 안 하고 시원하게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 사무실도 일단 이렇게 해놨고요. 사업자 등록증이랑 관리 등록증도 다 이제 바꿔놨습니다. 정리를 하긴 해야 되는데 제가 인테리어 감각이 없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개업식도 하긴 해야 되거든요. 이전 개업식도 하긴 해야 됩니다. 좀 있으면 이쪽에 벚꽃이 쫙 피거든요. 그때 맞춰서 할 생각입니다. 이제 거리두기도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전 개업식도 할 생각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조금 안 좋습니다. 뭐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 걸린 지 한 2주가 넘었는데도 목소리가 낫지를 않네요. 약을 계속 먹고 있습니다. 많이 궁금해 하셨어요. 개업식 언제 하냐고 계속 물어보시는데 개업식 하게 되면은 제가 날짜 한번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 저 도와주신 분 불러서 식사 대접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개업식 할 때쯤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제가 올린 다른 영상을 보고 싶다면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나홀로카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거기에 동영상을 클릭해 주시면은 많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